들어가셔서 그때 예, 저 뒤쪽으로 가주시면 돼요. 여기서 좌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저 끝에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런 거 하나 사서 타고 다니라고.
<laughs> 아이고, 손 시려. 아, 이게 프리빙이구나. 프리빙.
이건 250짜리.
배터리 지금 충전 중입니다.
네, 엄청 오래되긴 오래됐다.
오래됐죠? <laughs> 걸려라, 걸려라. 아, 드디어 배터리를 이제 교체하러 갑니다. 배터리랑 타이어 상태가 이렇습니다. 타이어 상태가. 아이고, 타이어가 그냥 뒷타이어. 아, 이렇죠? 이렇고. 일단 충전은 완료됐고 이제 가서 배터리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라갈게요, 사장님.
2만 원 추가야.
추가해요? 아이,
타이어가 일반 120으로 끼려 했더니 안 맞아.
안 돼요?
사이즈가 안 맞아.
아, 사이즈가? 아이, 어쩔 수 없죠. 추가해야죠. 오,
원래 것보다 훨씬 두껍지.
두꺼워요? 좀 더? 드디어 타이어를 교체를.
제가 계속
메타도 완전히 개판이야.
메타 개판이야. <laughs> 어떻게?
선이 그냥 작살이야.
선이 작살이야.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 일단은
안 끊어진 선이 전부 다 중간에 다 졌다.
아, 지금 저게 완전히 심각하구나. 이 상태 자체가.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일단 뭐 추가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오일이랑 엔진 오일 교체하고, 기어 저기 이 클러치요. 클러치가 너무 힘들던데 사장님.
너무 헐거워.
헐겁기도 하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우후, 살아났다. 색깔 불 들어오고. 아, 물도 안 들어와. 물도 안 들어와가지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 고치셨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사장님 다 마무리 됐나요 혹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 일단 또 됐고, 됐고.
같이
그러면은 그냥 뺄까요?
지금 빼?
지금 그러면? 네. 아, 이거 저거 하셔야 되죠. 이거 먼저 하시고. 괜찮나?
250이랑 비슷하네.
네,
똑같아.
크기는 똑같네.
250 차대가 똑같아.
크기는.
차대는 똑같은데 무게가 조금 그렇고, 거의 운전면허하고는 확실히 신형이어가지고
다 똑같네. 이 반클러치 나가요? 125가? 반클러치 안 나갈 것 같은데?
요놈으로
잘 안 나가, 안 나가. 얘는 힘들어. 네.
이거 그려놓고 하면 그거 똑같아.
예, 아이, 가도 시험 반 날라.
아니, 나갈 것 같은데?
힘이 좀 차이가 있어. 확실히.
125가 반클러치로 나가요?
심차이지 뭐.
아니, 잘 안 나가요. 얘네 오래되고 힘들어요.
250은 반클러치로 하면 살살 끼기만 해도 그냥 푹 나가거든.
얘 안 나가, 안 나가.
125는